안녕하세요. 14강 이번 시간에는 연말정산에 대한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말정산을 잘 받으면 그게 13월의 월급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죠. 저도 사실은 직장 다닐 때 연말정산을 통해서 매년 한 200만 원에서 300만 원 정도 환급을 받았거든요. 여러분들도 자기가 낸 세금 다시 환급받아서 또 재투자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연말정산을 잘 하는 핵심 두 가지를 말씀드리자면은 첫 번째는 소득공제를 잘 활용하자. 두 번째는 세액공제를 잘 활용하자입니다. 일반적으로요, 국가에서 너 이만큼 세금 내라 하는 그 세금액을 결정세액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내가 1년 동안 낸 세금이 있죠. 그것을 기납부세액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결정세액이 기납부세액보다 적으면은 세금 환급을 해주고요. 결정세액이 기납부세액보다 많으면은 세금을 추징하게 됩니다. 그것과 관련해서 연말정산을 잘 할 수 있으면 이런 부분을 잘 활용해서 세금을 환급받을 수도 있거든요. 세금을 환급받을 수 있는 한 6가지 정도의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일반적으로요, 연말정산할 때 증빙을 제출해야 되죠. 그런데 증빙을 은행이나 뭐 증권사 가서 다 떼어오기는 좀 힘드시잖아요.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런데 홈택스라는 사이트에 들어가 가지고 여러분들 인증을 거쳐서 이런 연말정산 증빙을 출력할 수 있는 데가 있거든요. 홈택스에 들어가시면은 거기에 조회하기를 눌러서 거기서 조회한 내역을 출력해서 회사에 내도 됩니다. 그러니까 굳이 은행에 찾아가거나 증권회사에 찾아가서 그런 증빙 서류를 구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이런 홈택스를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 홈택스에서 제가 지금 빨간 걸로 이렇게 박스 쳐놓은 거, 그런 부분이 특히 중요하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청약저축, 소득공제 되는 거 아시죠? 청약저축은 연간 300만 원까지 소득공제가 되는데요. 환급 기준액으로 보면은 19만 8천 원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최대 한도가 300만 원, 연간 납입액 기준 소득공제 한도는 300만 원이기 때문에 월 25만 원씩 넣으면은 최대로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최대 19만 8천 원 환급받을 수 있고요. 뭐 납입액이 50만 원이 넘어가더라도 환급액은 19만 8천 원까지밖에 못 받는다. 그러니까 청약저축은 사실은 소득공제 혜택이 있긴 하지만은 그 정도는 조금 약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은 어쨌든 공제받을 수 있는 거니까 납입 증명서를 제출하셔서 꼭 환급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전세대출 원리금에 대해서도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거 몰라가지고 공제받지 못하는 분들도 있는데요. 혹시 전세 들어가면서 대출 받으신 분들 있죠? 그분들은 그 전세대출 원금과 이자 낸 것에 대해서 세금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자기가 낸 원리금의 40%, 원리금의 40%까지 공제받을 수 있는데, 만약에 전세대출을 받았다고 하면 반드시 그 증빙을 첨부해서 소득공제 받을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런데요, 용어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우리는 보통 전세대출이라고 하는데요. 세법에서는 전세대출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주택임차차입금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주택임차차입금이 뭐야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주택임차차입금은 전세대출 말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전세대출을 만약에 1,000만 원 받았다 그러면은 과세표준이 5천 이하인 경우에는 66만 원을 세금으로 환급받을 수 있고요. 만약에 연급여가 8,800 이하인 경우에는 105만 원 정도를 환급받을 수 있고요. 1억 5천 이하라고 하면은 154만 원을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전세대출을 받았다 그러면은 반드시 주택임차차입금 원리금 상환액 증명서를 제출해서 반드시 소득공제 받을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전세대출 받았을 때 모든 사람을 소득공제 해주는 건 아니고요. 무주택 세대주여야 되고요. 그다음 임차주택 규모가 국민주택 규모 84제곱미터 이하여야 됩니다. 33평 이하여야 됩니다. 그리고 입주일 전후 3개월 이내에 차입했어야 됩니다. 전세로 들어가서 3개월 이내의 경우에 대출받은 것만 해당이 된 거지 그 이후에 받은 것은 혜택이 없다. 그러니까 요 기간도 잘 알아두시고요. 그다음 차입금이 임대인 계좌로 직접 입금이 되었어야 됩니다. 전세대출 받아가지고 만약에 그 돈을 딴 데로 전용했다? 그런 것은 혜택이 없고, 그 차입금, 전세대출 받은 것이 임대인 계좌, 집주인 계좌로 입금이 된 것이 확인되었을 때 공제 혜택이 있다는 점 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 주택담보대출에 대해서도 소득공제 혜택이 무려 최고 2천만 원까지 있습니다. 우리가 집을 구입할 때 주택을 담보잡고 대출을 받을 수 있죠. 이런 것도 사실은 우리는 주택담보대출이라고 하는데 세법에서는 이것을 주택담보대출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주택저당 차입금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연말정산 관련돼서 갑자기 주택저당 차입금이란 말이 나오면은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이거 주택담보대출이구나. 그리고 여러분들이 혹시 주택담보대출을 받았으면은 아, 이것도 소득공제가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대출 만기가 15년 이상인 경우에는 600만 원에서 최대 2천만 원까지 공제가 됩니다. 그런데 아까 전세대출은 원금과 이자를 합해서 소득공제가 됐는데 주택담보대출 같은 경우에는 원금 부분은 소득공제가 안 되고 이자 상환액만 소득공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연간 이자 상환액이 600만 원 또는 1,800만 원, 2천만 원 정도 된다 그러면은 반드시 이 증빙을 첨부를 해서 최고 2천만 원까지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신경을 써야겠죠. 주택담보대출 소득공제도요, 요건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을 해주는 게 아니라 세대주인 근로자 또는 세대원인 근로자의 경우에만 혜택을 받을 수가 있고요. 주택도 모든 주택에 해당되는 게 아니라 취득 당시 기준시가가 6억 원 이하인 주택, 그러니까 기준시가가 6억 원이 넘어가는 것은 안 된다. 지금 20억이라도 취득 당시 기준시가가 6억 원 이하면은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기준시가 6억 원이니까 실거래가 기준으로 6억 원이 아니라 기준시가 기준 6억 원이니까 보통 실거래가의 한 80% 정도 수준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6억 원 초과인 것은 안 된다. 이런 주택요건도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차입요건도 있는데요. 금융회사나 주택도시기금에서 차입했어야 되고요. 소유권 이전 등기일로부터 3개월 이내에 차입해야 되고 대출기간은 15년 또는 10년 이상인 것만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단기 대출은 이 소득공제 요건에 해당되지 않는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연금계좌로 매년 100만 원 이상 환급받을 수 있는데요. 연말정산할 때 연금계좌, 다시 말하면 연금저축이나 IRP에 납입한 것이 있으면 굉장히 많은 세금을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상품이 연금저축하고 IRP인데 연금저축에 월 50만 원, IRP에 월 25만 원, 그래서 월 총 75만 원을 납입하게 되면은 연간 최고 148만 5천 원이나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연간 소득이 5,500만 원을 초과하신 분들은 118만 8천 원이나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10년 정도 되면은 굉장히 큰 돈이 되겠죠. 그러니까 연금 계좌를 잘 활용하시면은 절세도 되고 또 투자할 수 있는 재투자 재원도 마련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중도 해지하면 해지가산세 16.5%로 과세돼서 세금을 추징당하니까 그런 것들은 안 했으면 좋겠고요. 이런 환급액은 무조건 다 주는 게 아니라 내가 납부한 세금 범위 내에서만 준다는 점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연금저축 매월 75만 원씩 넣어가지고 연간 148만 5천 원 환급받을 수 있는데 내가 낸 세금이 50만 원밖에 안 된다. 그러면은 50만 원까지 세금을 환급받을 수 있는 거지 148만 원까지 전부 다 주는 건 아니다라는 점 여러분들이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월세 공제 굉장히 중요한데요. 요즘에 1인 가구가 많으면서 월세 내는 분들 굉장히 많죠. 그런데 서울 기준으로 봤을 때 월세 평균이 한 70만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70만 원이면 연간 840만 원이나 월세로 내는 건데요. 월세 840만 원 중에서 한 두 달치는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월세 공제라는 제도를 통해서요. 만약에 연봉이 5,500 이하이면은 18.7%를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매월 70만 원씩 월세를 낸다고 하면은 연간 157만 원을 세금으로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월세 낸 거 증빙만 갖춰서 연말정산 하셔도 두 달치 월세는 돌려받을 수 있다. 최고액은 1,000만 원까지 공제가 됩니다. 그런데 1,000만 원을 만약에 월세로 냈다고 하면은 무려 187만 원이나 환급받을 수 있으니까 이런 제도를 잘 활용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월세 공제 요건도 있습니다. 월세는 연봉 8천만 원 이하여야 되고요. 무주택 세대주여야 되고 주택의 규모도 85평방미터 이하, 그러니까 국민주택 규모 이하여야 되고요. 기준시가는 4억 이하일 것을 요합니다. 주택 규모는요, 33평 이하이거나 기준시가 4억 원 이하이니까 둘 중에 하나만 충족하면 됩니다. 제가 연말정산할 때 소득공제 또는 세액공제, 세금을 환급받을 수 있는 상품에 대해서 주요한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이러한 상품을 잘 활용하면요, 매년 100만 원, 200만 원 정도의 그 세금 환급을 받을 수 있으니까 연말정산 잘 하셔가지고 이런 환급도 받고 투자 재원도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